자, 오늘 고추 부각하고 가지 말리는 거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고추 부각 볶음도 한번 할게요. 자, 고추가 다 제가 말려놓고 요거 남겨놨어요. 요거는 오백 그램 돼요. 오백 그램. 아, 참, 이거 봉지다 넣자. 이런 데 하는 것보다 봉지다 넣고 하면 좋아요. 깨끗이 씻어가지고. 자, 수북하게 두 스푼.
튀김가루.
튀김가루야.
튀김가루인데?
아, 밀가루든 튀김가루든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. 튀김가루 하면 더 바삭하고 좋겠네. 자, 네 숫째 물 넣어주시고요. 천을 이렇게 물에 적시세요. 자, 굵은 거는 이렇게 가운데 잘라가지고 소금에 좀 절였다가 그렇게 하면 간도 있고 좀 오래 보관하고 좋아요.
가운데는 김 올라오라고 비워두는 거야?
그렇지.
역시 똑똑해. <laughs>
그거 좀 맞췄다고 똑똑해? 자, 이렇게 팔 분 쪄마 돼요. 팔 분에서 십 분. 자, 오늘 가지를 많이 따와가 채반에다가 또 이만큼 썰어 열었어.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잘랐어. 얄찍얄찍하게 잘라서 하면 햇빛에 해도 이틀이면 다 말라요. 가지는 네 시간 이래 하면 거의 다 마르고요. 고추는 큰 거는 열 시간, 저 정도면 한 여덟 시간? 여덟 시간.
온도는?
온도는 칠십 도. 마를 때까지 하시면 돼요. 보시고. 우아래로 한 번씩 바꿔주시고, 중간중간에. 밑에 거는 빨리 마르고, 음, 단을, 단을 바꾸고, 밑에 거는 빨리 마르잖아.
아, 단을 바꾸라고?
그래서 위에 걸로. 자, 이렇게 잘라서 청청히 올려주세요. 자, 요거 두 개는 이제 고추.
아, 고춧가루.
음, 고추 얹이고. 이 냄비가 두꺼워서 십 분 걸렸어요. 얇은 거는 팔 분이면 돼요. 밀가루 이거 한 스푼 넣고요. 밀가루 하셔도 되고, 튀김가루 하셔도 되고, 부침가루 하셔도 돼요. 튀김가루 하면 더 바삭하게 맛있겠네요. 여기다가 튀김가루를 이렇게 넣어서 한번 묻혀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나중에 말라놓으면 다 떨어져 없어요. 이래 해야지.
그, 그 좀 많이 묻혀야지 바삭하고 맛있더라.
어. 자, 이게 너무 오래 찌면 또 여기 새파란 게 없어서 좀 보기가 안 좋아요. 이렇게 조금 익히면 하면 돼요. 이렇게 골고루 펴서.
이 고추는 열 시간, 열 시간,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해야 되고요. 가지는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. 칠십 도, 칠십 도 맞춰야 돼요. 칠십 도. 열 시간 맞춰 놓을게요. 됐다. 이렇게 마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많이 말라놨어요, 저는. 이렇게. 맛있겠죠? 이거 오늘 한번 볶아 볼게요. 반 하면 백오십 그램이에요. 이 정도만 하면 되겠네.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면 좀 볶기가 힘들어요. 기름으로 먼저 코팅을 해줘요. 이렇게 얹혀서
아.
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불을 켜지 말고 먼저 이렇게 기름 먼저 코팅 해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래가지고 센 불로 볶아주세요. 네. 깨끗하게 볶는 것도 괜찮더라고. 물엿, 물만, 물엿만 넣고.
나는 우리 엄마 고추부각이 제일 맛있어.
맛있지? 벌써 다 먹었어, 해준 거?
응.
이거 너 가져가. 집에 내가 또 볶으면 돼. 얘는 엄마 있어 좋다, 야.
엄마가 나보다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.
이렇게 조금 이렇게 파란기가 있어야 맛있어 보인다니까.
그래, 색깔이.
너무 막 누렇게 삶아만 별로 보기가 안 좋아. 식감이 안 맛있어 보여. 색깔이 이쁘게 잘 됐지?
응.
이것도 기술이라. 팬이 달궈지면 약불로 하세요. 약불로. 약불로. 안 그러면 이게 또 타서 금방 또 실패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그나마 된다. 자, 다 기름 따라주시고. 자, 좀 닦아낼게요. 물려. 그래서 소금. 불은 껐어요, 지금. 팬이 달가져 있기 때문에. 소금 삼분의 일 티스푼. 자, 꺼놓고 해서 팬이 뜨거워서 그냥 하면 돼요. 꺼놓고. 통깨. 통깨 뿌리고 지금. 음. 음, 됐다. 음, 맛있어. 먹어봐. 까자, 같아, 까자. <laughs> 손으로 왜 해? 저.
과자처럼 그냥 먹어도 돼요.
이건 엄마 있잖아. 음. 안주도 돼. 그냥 안주처럼 하나씩 주워 먹으면.
아니, 간식으로 이렇게 먹어도 되겠어.
알까?
맛있지? 음. 이제 물엿하고 소금만 넣으면 또 이렇게 맛있어요.
나는 딴 거 들어가면 별로야. 그냥 이게 딱 맛있는 것 같아. 물엿.
간장 같은 거 넣고 이래 하는 것보다.
어, 나 그냥 물엿 소금 딱.
음.
이게 다 깔, 깔끔하고 맛있는 것 같아. 맛이 그냥.
큰 걸로 하면 더 좋아요. 좀 매콤해. 이 고추 짜잘한 것보다. 끝고추는 좀 쌉싸름한, 음, 쌉싸름해.
음, 고추.
알, 알고 들은 거 이게 고추는.
음, 큰 거는 반으로 짜게 해서.
어, 큰 건 작게서 반으로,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하시면 돼요.
그래. 음, 음.
소금에 살짝 절였다 하세요. 그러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.
소금에 절였다라는 게 무슨 소리야?
큰 거는
소금에 절여서,
많이 하지 말고 물에다가 소금 한 스푼 풀어가 좀 담가놨다가 그래 이제 건져서 하면 요 간이 배서 벌레도 안 먹고 오래 놔둬도 괜찮아.
음. 음, 그렇게 해서 말리라고?
음, 그렇게 갈무 쪄가지고 말리면 돼.
음, 내가 좋아하는 반찬.
딱 니, 니 술안주다.
<laughs> 내가 좋아하는 반찬 겸 술안주.
<laughs>